부산가톨릭평화방송과 비엔케이 부산은행이 함께하는 연중 캠페인 함께 사는 사회 이 편, 편견이 아닌 따뜻한 시선으로.
평소에 그냥 지나가면서 장애인 표시 같은 걸 이렇게 봐도 무심코 지나가고 했는데 오늘 수업 들으니까 장애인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게 됐고.
거리에서 만날 때 불편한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무조건 이제 도움을 주기보다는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먼저 물어보고 그런 것들을 아이들이 익혀가는 것 같아요.
모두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에티켓을 기억해 주세요. 휠체어를 탄 장애인이 불편함을 겪고 있다면 먼저 눈높이를 맞추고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세요. 청각장애인과 수어 소통이 어렵다면 정확한 입모양으로 말하거나 글씨를 써서 대화할 수 있습니다. 시각장애 안내견을 만지거나 먹이를 주는 건 안 됩니다. 안내견의 주의가 분산돼 시각장애인의 보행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. 차별 없는 세상, 조금의 생각 차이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편견이 아닌 따뜻한 시선으로 배려하는 세상, 함께 만들어 갑시다. 이 캠페인은 지역경제의 힘이 되는 은행, 비엔케이 부산은행과 함께합니다.